안녕하세요, 로뎅티비 여러분, 김로댕입니다. 요즘 자영업자분들 힘드시죠? 저도 자영업자인데 9시까지밖에 장사를 못해요. 특히 이런 술집 하시는 사장님들 타격이 크실 텐데 어쩔 수 없죠. 뭐 다 같이 이겨내야 되는 수밖에 없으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일단 그래도 뭐 멍 때리고 있는 것보다는 제가 요즘에 쿠팡이츠라는 배달을 좀 틈틈이 하는데 그게 굉장히 쏠쏠하더라고요. 여기 한 건당 뭐 많게는 12,000원, 15,000원 뭐 이렇게까지 주는데, 물론 피크 시간에만 그렇게 주는 건데, 그래도 마냥 집에서 그냥 뉴스 보면서 그렇게 한탄하는 것보다는 좀 움직이면서 에너지도 좀 되찾고 좀 움직이면서 뭔가 수입을 낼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한번 그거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제가 어떻게 하는 건지 제가 직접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릴 테니까 먼저 차로 이동하시죠. 뭐 오토바이가 있으신 분은 오토바이로 하셔도 돼요. 근데 오토바이가 없다 그러면 차로 하셔도 되고 도보로 하셔도 되는데, 일단 겨울이고 하니까 차를 추천해드릴게요. 차로 일단 가시죠. 일단 쿠팡이츠 배달 파트너라는 어플인데요. 요거는 그냥 회원 가입만 하고 2시간 정도 안전교육을 받아야 돼요. 안전교육이라는 게 뭐냐면 동영상 같은 걸 강의를 하면 되는데 뭐 어려운 거 아니고 그냥 다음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 누르고 시간만 때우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동영상 먼저 보시고 그 문제를 풀어야 돼요. 10문제, 10문제 풀고 그거를 수강을 하면은 그때부터 이거를 배달을 받을 수가 있어요. 배달을 받을 수가 있는데 먼저 이렇게 이게 어플이거든요. 어플에서 지금 오프라인 돼 있는데 이거를 온라인으로 상태를 이렇게 온라인으로 바꿔주면 이렇게 초록색이 되고, 이때부터 이 주변에 근방에 있는 가게에서 쿠팡이츠 주문이 들어오면 저한테 연락이 옵니다. 일단은 그 연락이 올 때까지 가만히 이렇게 기다리면 돼요. 물론 이게 메인 시간에 바쁜 시간에는 정말 한 1분? 1분도 안 돼서 막 엄청나게 오는데 지금 시간이 3시 반이거든요. 제가 가게 오픈하기 전에 한 타임 한번 해보려고 좀 일찍 켰는데 이때는 좀 안 잡혀요. 안 잡힌데 한번 기다려볼게요. 일단은.
지금 이렇게 잡혔습니다. 이게 잡힌 건데, 이게 잡히면 이렇게 밀어서 배달 수락. 그래서 배달 수락 하면은 이제 가게 위치가 나옵니다. 가게 위치를 가서 이 가게 배달할 음식을 제가 가지러 가야 되니까 일단 이 가게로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차가 엄청 막혀요. 엄청 막히는데 아무래도 차보다는 오토바이가 있으시면 오토바이로 하는 거 추천드릴게요. 근데 오토바이가 위험하기도 하고 지금 겨울이라서 많이 춥기도 한데 그래도 차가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진짜 이게 나중에 보면은 수입에서 엄청 차이가 나더라고요. 차로 하는 거랑 오토바이로 하는 거랑. 근데 저는 일단 오토바이가 없기 때문에 없고 그냥 코로나 요때까지만 잠깐 하는 아르바이트이기 때문에 일단 차로 계속 하겠습니다.
지금이 3시 40분인데 이때는 한 건당 보통 한 4, 5천원? 5천원에서 6천원? 5천원 정도 하는데 이따가 피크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피크 시간. 피크 시간이 뭐냐면은 저녁 6시부터 한 7시 반까지 그때는 주문량이 폭발을 해요. 폭발을 해서 그때는 한 건당 13,000원? 많게는 15,000원, 15,000원까지 올라가니까 그때는 한 시간에 그래도 한 두세 개만 해도 굉장히 많이 버는 편이죠. 아무래도. 지금 요 앞에 가게에 도착했는데요. 일단 물건을 받으러 가게로 들어가겠습니다. 뭔가 광고하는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물건을 받고 이제 이거를 고객님 집으로 갖다 드려야 돼요. 이제 물건을 받았으니까 최대한 식지 않게 빨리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로 하면 따뜻하고 편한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단점이 음식 냄새. 음식 냄새가 엄청나게 납니다. 치킨, 피자 이런 거 냄새 말도 못하고, 그래서 혹시 요거를 좀 하실 분들은 이렇게 박스, 보온 박스 같은 거를 좀 하나 차의 뒷자리에 놓고 하면은 거기에 박스에다 음식을 넣으면 되니까 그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차가 많이 막히네요. 이거 빨리 식기 전에 고객님한테 갖다 드려야 되는데 일단 최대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집이 지금 빨리 가야 돼서 일단은 출발하겠습니다. 배달하고 왔습니다. 왔는데 차가 이 시간에 너무 막히네요. 너무 막혀가지고 도저히 차로는 조금 힘든데, 일단은 그래도 지금 이제 4시 몇 분이야? 4시 10분이거든요. 일단 저는 다시 로뎅바로 가서 가게 오픈 준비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첫 번째 배달 끝내고 여기 보시면 육수 어딨어? 여기 육수 끓여놨고, 여기 보면은 물떡을 이렇게 오늘 장사할 거 3세트 정도 뽑아놨고, 이제 육수가 우려내는 시간이 한 1시간 정도 걸리니까 그때 동안 제가 지금 가게에서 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홍현이가 왔으니까 이 1시간 남은 시간 좀 빨리 후다닥 배달 한 두어 건 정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오랜만에 인사 한번 해. 로뎅티비 구독자분들한테.
안녕하세요.
저희는 작년 이맘때 뭐 브이로그 이런 거 찍어서 올렸었는데 아직까지 살아 있습니다. 잘 싸우지 않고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일단 그러면은 차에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약 5분 만에 또 콜이 잡혔거든요. 빨리 한번 음식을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받았는데 고객님 집 위치가 저희 로뎅바 근처예요. 그래서 그냥 요거 갖다 주고 다시 가게로 복귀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게 진짜 제일, 제일 기분이 좋은 거거든요. 이런 게 고객님 집 주소가 저희 집 주소랑 가까울 때, 그리고 혹은 로뎅바랑 가까울 때 기분이 제일 좋아요. 그러면은 빨리 음식 식기 전에 고객님한테 갖다 드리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일단 장사하기 전까지 마지막 배달 완료했고 이제 다시 가게로 가서 제 본업인 로뎅바 장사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오늘 로뎅바 오픈하기 전 1시간, 오픈 후 1시간, 이렇게 총 2시간을 제가 쿠팡이츠 배달 알바를 해봤는데요. 한 2시간에 한 15,000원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오늘은 촬영도 하고 막 뭣도 하고 이래서 좀 집중을 못해서 했어요. 그냥 설렁설렁 했는데 집중해서 딱 하면은 그래도 한 2시간에 한 3, 4만 원은 충분히 벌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9시까지밖에 장사 못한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집에서 그냥 언제 풀릴까 언제 풀릴까 이렇게 너무 이렇게 슬퍼하지 마시고 이렇게 나와서 좀 움직이면서 다른 가게 아이템들도 보고 손님들 그런 원하는 니즈도 한번 보고 그냥 여러모로 이렇게 움직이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요 알바를 한번 차가 있으시거나 오토바이가 있으시면 꼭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일단 지금 로뎅바 앞에 왔는데요. 저희 본업인 장사를 하러, 이제 알바가 아니라 본업이나 장사를 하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추후에 또 이런 좋은 아이템이 있으면 다시 한번 동영상을 키겠습니다. 이 주변이 이제 슬슬 시끄러워지는데 저는 이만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